네, 이번 주에 세 가지 참된 기적의 시간표라는 네, 말씀을 주셨습니다. 저희는 어, 제목을 정확하게 언약으로 붙잡고 한 주 동안 집중해야 되겠습니다. 어, 참된 기적이 무엇이냐? 한번 이번 주에 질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표는 도대체 언제인가 한번 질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제 인생에도 어, 정말 기적과 같은 어, 시간표가 있었습니다. 어, 사실 이제 저의 삶은 불신자보다 어려운 삶이었거든요. 사실 불신자보다도 못하게 살았습니다. 분명히 어, 교회를 다니고 어, 기도도 하는데 응답이 없으니까, 그리고 실제 삶에서 되는 게 없으니까, 아, 하나님 살아계신 거 맞나? 그리고 정말 기도해도 되는 거 맞나? 참 이런 의심이 계속 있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어느 날 어, 축복의 시간표를 주셨어요. 가장 어렵고 비참하고 거의 죽을 지경에 다다른 그런 상황에서 그리스도를 알게 되었습니다. 아, 정말 눈에 보이지 않는 사단은 그 오래전 창세기 삼 장 때부터 가정과 가문을 통해 파고들어 지금 나에게 완전히 망하게 하려고 속이고 있었던 거구나. 그리고 진짜 내가 어, 하나님을 믿지 않았구나. 그리고 정말 나에게는 그리스도가 실제로 필요하지 않았었구나를 깨닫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때서야 이제 어렸을 때 들었던 복음이 양심적으로 떠오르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렇게 사단과 재앙과 지옥 문제를 해결하신 그리스도를 그렇게 말했었구나. 그렇다면 내가 어, 정말 그리스도를 붙잡고 다시 시작하고 싶다. 그래서 하나님께 그때 기도를 한 겁니다. 하나님, 다시 시작하게 해주세요. 다시 한번 성삼위 하나님 능력으로 새롭게 해주세요. 그 전까지는 정말 틀린 기도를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정확하게 응답하셨습니다. 저에게 돈을 주시거나 뭐 부유하게 하신 건 아니지만 올바른 믿음과 미래를 향한 참된 영적 상태를 주셨습니다. 저는 그때를 잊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때 이후로부터 사실 조금씩 정말 많이 달라졌는데요. 말씀이 어떻게 움직이는가, 또 그 말씀이 나를 어떻게 지배하는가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 지금은 그 속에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요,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적용하는 그 삶 속에 저도 모르게 생각도 바뀌고 상태도 바뀌고 믿음도 생기고 사실은 삶이 바뀌게 되었어요. 그때부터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흐름 속에 있게 되었는데, 아, 이게 기도 응답이구나라는 것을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걸 가지고 현장에 가다 보니까 정말 이런 부족한 저를 통해서도 하나님은 복음을 들을 자를 만나게 하시고 생명 역사도 일어나고 <clears throat> 구원 역사도 일어나게 되었어요. 사실 현장에서 정말 열두 가지 문제로 불신자 상태로 고통당하고 있는 사람 만나면요, 아, 정말 그리스도밖에 말할 게 없더라고요. 그리고 진짜 기도해주고 싶더라고요. 아, 나도 하나님을 떠나 종교생활하고 그리스도를 몰랐을 때 기도응답 하나도 없이 저렇게 살았는데 저분도 나처럼 은혜 받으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사실 인격적으로나 생각은 저분이 더 훌륭한데 저분이 쓰임받으면 더 큰 하나님의 응답과 세계복음화의 역사 속에 있지 않을까 하면서 정말 기도해주고 싶고 정말 복음 전해주고 싶고 함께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어요. 그리고 나서 돌아오다 보면요, 정말 남는 건 감사밖에 없습니다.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그리고 지금도 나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 무엇보다도 아, 정말 이런 부족한 나를 통해서도 현장에 재앙을 막고 미래와 후대를 살릴 수 있는 그 사명을 주신 하나님께 정말 감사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어, 정말 제가 큰 은혜와 감동을 받았던 그 찬양과 시가 있었거든요. 그게 바로 어렸을 때 실수로 뇌성마비가 된 송명희 시인이 지은 나라는 시입니다. 그 항상 그분은 이제 하나님을 원망하고 이제 죽을 생각만 했었거든요. 근데 어느 날 그리스도를 만나 그분의 아픔이 오히려 은혜의 도구가 되어서 완전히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발판 삼으셨어요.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 있지 않으나, 나 남이 없는 것 있다. 나 남이 못 본 곳을 보았고, 나 남이 듣지 못한 음성 들었고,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 받았고, 나 남이 모르는 것 깨닫게 되었다. 하면서 공평하신 하나님, 나 남이 가진 것 나 없지만 나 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 저희가 정말 주님의 은혜를 받은 우리가 가장 세상에서 행복하고 소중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이 말씀하신 겁니다. 어, 광야에서 빵 먹은 거, 또 칠병이요, 오병이어, 그거 있다가 없어질 것, 그렇게 중요한 거 아니다. 그 전에 근본의 행복을 얻어라. 근원의 힘을 얻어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고 지금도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하면서 우리에게 참된 시간표를 주시고 계신 겁니다. 어, 특별히 정말 육아 현장에서 또 여러 가지 경제나 가정의 어려움 현장 속에서 어, 지치신 우리 성도님들이 계시다면 하나님이 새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새 힘을 주실 것입니다. 오늘 그 시간표가 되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세 가지 참된 응답의 시간표를 주셨는데 그 내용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광야 사십 년 동안 누렸던 바로 그 내용이에요. 세절기, 구원, 능력, 우리의 배경이죠. 강한 애굽이 이스라엘을 놓아주지 않는데 약한 이스라엘이 싸워서 이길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형편과도 같잖아요. 우리는 그런 애굽과 같은 강대국과 싸워서 이길 수도 없고 사실은 우리 자신도 이길 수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아시고 양의 피 바르는 날 애굽에서 나오게 하신 겁니다. 그 피 바르는 그 순간 해방시키셨습니다. 이게 유월절입니다. 이게 바로 언약입니다. 우리가 정말 언약을 깨닫는 순간 우리와 우리 가정과 현장에 있는 흑암은 완전히 무너집니다. 아무리 강하게 보이는 강대국 애굽이라 할지라도 배후에는 사단이 있고 그 사단은 그리스도 앞에 완전히 무너집니다. 사단은 그리스도와 그리스도를 가진 우리 성도님들 앞에서 완전히 무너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 걱정할 필요가 없고 사실은 우리가 영안을 떠서 보면 아, 정말 이 그리스도의 복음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알게 됩니다. 이제, 이제 우리는 성령의 능력으로 가나안을 향해 가는 겁니다. 모든 사람들이 이스라엘 민족 가다가 다 죽을 거다 그랬어요. 그러나 어떻게 되었습니까? 광야 사십 년 동안 죽지 않고 오히려 곡식을 거두었어요. 그리고 오히려 저장할 정도로 배경, 보좌, 수장절을 누렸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을 선택하셔서 세계복음화할 사명과 축복을 주셨는데 그거를 모른 채 감당을 안 하니까 노예로 가게 되었죠. 그러나 하나님은 세계복음을 하기 위해서 반드시 출애굽시키셔서 가나안을 가게 하셔야 됩니다. 그 속에 하나님이 오순절 성령의 능력을 약속하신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세계복음을 하셔야 되고 우리를 통해 가문복음화, 우리를 통해 우리 후대복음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건지셔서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셔서 우리를 통해 모든 운명을 바꾸게 하십니다. 모세 한 명이 전 애굽을 바꿨습니다. 모세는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이유를 알았던 겁니다. 왜 애굽의 노예가 되었는가? 왜 광야에 사십 년 있어야 되니까? 알고 나니까 눈이 열려서 축복으로 보이는 거예요. 아, 홍해를 건너야 되는 거구나. 홍해는 건널 수밖에 없는 거구나. 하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가나안을 가야 된다고. 그런데 영안이 열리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신 이유를 모르는 사람들은 왜 우리를 죽게 하냐 이렇게 불평했어요. 결국엔 가나안 사람, 가나안에 간 사람은 두 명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후대들이 갔습니다. 바로 우리가 지금 이 시간표에 있는 겁니다. 우리가 후대에게 어떤 문제, 상황, 사건이 와도 너희는 세계복음화할 수 있는 렘넌트라는 것을 전달하는 시간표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와 우리 렘넌트와 가정에게 오는 모든 것은 사실 다 훈련입니다. 미래를 향한 하나님의 축복의 시간표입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단 한 번도 문제가 없다? 단 한 번도 시험과 유혹거리가 없다? 그 렘넌트가 세상에 정말 나갔을 때 이길 수 있는 힘이 있겠습니까? 어떻게 보면 문제가 많은 것처럼 보이는 렘넌트 일곱 명들, 하나님이 다 발판 만드셔서 세계복음화 하셨거든요. 우리는 그 눈을 떠서 보아야 됩니다. 혹시 정말 우리가 먼저 내가 뭐 뭔가에 묶여있는 거 아닌가? 내가 정말 나 중심에 묶여있는 거 아닌가? 내 생각에 묶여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깨닫기만 해도 그리스도께서 역사하세요. 아, 지금 이 시간에 내 영혼과 생각과 마음에 성령님 임재하여 주셔서 나의 모든 묶인 것을 풀어주시고 해방되게 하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사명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때 나와 우리 가정의 모든 흑암은 무너집니다.
요즘에 그 너무 금쪽이 같은 애들이 많아서 그런지 이렇게 오은영 박사의 그 피드백을 이렇게 많이 참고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 애들의 문제가 이렇게 이런 문제가 아닐까 하는데요. 뭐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어, 통찰력 있는 멘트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거는 참고가 되고 도움은 될 수 있는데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그걸 뛰어넘는 근본의 힘과 언약을 주셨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가 자칫하다 보면 하나님이 주신 오순절 성령의 능력을 잊어버린 채 또 다른 사람의 소리, 그리고 또 뭔가 이 전문가의 소리에 빠져들 수 있거든요. 그런데 그거는 잠시의 변화는 줄 수 있어도 우리 후대의 근본의 변화는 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사실 그 멘트나 피드백은요, 솔직히 말하면 아이들을 위한 게 아니잖아요. 나를 위한 거잖아요. 나 편하자고 하는 거잖아요. 물론 부모님들이 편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근본적인 생각은 뭐냐면 나도 아니고 우리 후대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겁니다. 요게벳이 정말로 모세 편하게 해주려고 그 결단을 한 게 아니잖아요. 모세가 죽을 위기 속에서도, 모세가 그런 애굽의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명과 미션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다른 거 말고 흑암을 꺾는 언약을 붙잡으시고 그리스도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칠십 년간 포로로 살아야 된 이유를 알게 돼서 완전히 포로와 무능에서 빠져나올 영적 힘을 갖게 됩니다. 그게 바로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입니다. 내가 남녀 종에게 물 붓듯이 성령을 부어주리라. 힘으로도 안 되고 능으로도 안 되지만 오직 여호와의 신으로 되느니라. 그 힘을 가진 사람에게 여호와의 영광이 내 위에 빛으로 임하여 있느니라. 그렇기 때문에 우리 부모님들, 전 세계의 흑암과 미래의 흑암 막는 주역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후대들을 바벨론으로 보낼 수 있는 겁니다. 우리 후대들이 아무 문제 겪지 않게 해서 보내는 게 아니라 어떤 문제 상황에 가도 괜찮은 다니엘이 가졌던 그 기도, 다니엘이 결단했던 그 시간표를 부모님들이 전달해서 우리 같이 하게 하는 겁니다. 다니엘은 성공과 출세가 시간표가 아니었고 응답이 아니었어요.
지금 이 자리는 하나님이 바벨론의 재앙을 막게 하려고 나를 보냈구나. 지금 이 자리는 가장 중요한 세계복음화를 위해 하나님이 나에게 선교를 위해 부르셨구나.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다니엘에게 애굽의 모든 술객과 박사들이 합친 지혜의 열 배를 주셨을 뿐만 아니라 미래를 맡기셨고 내 왕을 살렸고 바벨론의 모든 사람을 살리는 응답을 주셨어요. 우리는 이유를 알아야 됩니다. 지금의 어떤 시간표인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로마 속국되었을 때 예수님께서 오셔서 오병이어 중요한 거 아니다. 칠병이어 중요한 거 아니다. 의식주, 지금 당장 내가 편하고 잘 먹고 잘 사는 거 중요한 거 아니다. 앞으로 올 미래를 봐라. 조금 있으면 에이디 칠십 년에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이백오십 년 이후에 로마가 망할 것을 봐라. 그래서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을 붙잡는 언약을 초대교회에 주셨는데 그 어떤 왕도 하지 못하고 경제인도 하지 못했던 흑암을 꺾는 그리스도의 언약을 주신 겁니다. 그리고 이 언약 전달하러 로마로 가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사십 일 동안 집중하고 성령의 능력을 받아 너희와 함께하는 그 언약 붙잡고 가라. 그래서 우리는요, 어디에서 먼저 빠져나야 되겠습니까? 애굽과 바벨론과 로마가 아닙니다. 사실은 우리가 우리 속에 있는 묶인 것, 사단에게 속고 있는 것, 의식주, 자존심, 나중심, 여기서 먼저 빠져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와 성령의 능력을 주신 겁니다. 여기서 빠져나왔던 초대교회에 연약했던 사람들이 완전히 로마를 살렸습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 능력으로 살렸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에게 지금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주의 성령께서 내 속에 임재하여 주옵소서. 주의 영이 내게 임하사 나의 모든 내면을 치유하여 주옵소서. 주의 성령이 보좌의 능력이 내게 임하사 내 영혼, 생각, 마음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후대를 주관하여 주옵소서. 내 사랑하는 가족에게 임하여 주옵소서. 이 기도가 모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부모님들이 겪는, 어, 불편함, 육아의 어려움, 아무도 도와주지 않는 환경, 심지어는 정말 위기 순간도 사실 미래를 두고 보면 최고의 기회이자 축복의 발판이 됩니다. 광야 사십 년, 바벨론 칠십 년, 로마 속국 이백오십 년 속에서도 하나님은 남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정복하게 하셨습니다. 그게 바로 성령의 능력을 가진 증인들입니다. 오늘 그 축복을 누리셔서 정말 우리 이십 일 동안 우리 미취학 현장에서 크게 집중해 보시고 후대에게 각인뿌리 체질, 영원한 것을 남기는 주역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다른 것에 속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영안을 열어 주옵소서. 정말 틀린 종교생활 하지 않도록 복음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 오순절 성령의 능력, 맥추절의 능력을 체험하는 우리 부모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정말 우리의 가장 큰 문제를 지금 하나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나의 가장 큰 문제가 하나님을 떠나 나 중심으로 생각하는 것을 깨닫고 이제 그 속에 그리스도가 주인 되어 주옵소서. 주의 영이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